이제 매달 며칠 날 이러고 이러고 하는데 점 보다가도 그건 얘기해 주죠. 점 보면서 이제 같이 들어왔어. 그러면은 언니, 이제 아줌마들 보고 언니라 그러죠. 아줌마 할머니 이러면 싫어하니까 언니 매달 며칠 날은 요렇게 요렇게 조심해야지. 그지 않으면 손해봐. 또 아니고 점을 보다가 이제 어디 어디 갈 때 걸어갈 때 조심해. 왜? 아, 다리가 부러지든 허리가 부러지게 생겼구만. 그지 않으면 우리 집에서 조금만 한 삼십 분만 더 놀다가 이러면은 아이 바쁘니까 가야 돼. 가서 진짜로 다 쩔뚝쩔뚝하고 들어오는 애들이 있어요. 언니들이, 애들이라면 안 되지. 언니들이 그러고 있어요. 그러면 그건 조심해라 했는데 자기네가 조심을 안 했기 때문에 그렇게 닥치는 게 있어요.
선생님 그 얘기는 보이시다는 얘기신가요?
아이, 그, 아, 보이지. 저 사람은 이제 나가다 이러고 이러고 하면 다칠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조심하세요. 일러줬어요. 근데 자기는 이 무당 말을 안, 안 듣거든. 그 한갓, 아, 무당이다 이 생각하지요. 그럼 그냥 다쳐갖고 또 와요. 오면은 그때에서 이제 자기 말, 어, 말 들을 것. 또 그것뿐이 아니에요. 그냥 손님이 왔을 때 점을 보기 이전에 딴 사람 보다가 이제 그 사람 보고 쳐다보면서 병원에부터 갔다 오세요. 그러면 그 사람이 왜 병원을 가라 그래? 아니 내 말 듣고 갔다 와. 가서 병원에서 입원하라면 해? 이러고 하지요. 그건 나뿐이 아니라 다른 무당들도 그렇게 해요. 응. 보이니까.